부산해양경찰서는 올해 하반기 바다에서 가장 많은 인명을 구조한 구조왕으로 남항파출소 곽대수 경위를 선발하고 구조 실적이 가장 많은 남항파출소를 구조 우수부서로 선정했다고 십육 일 밝혔습니다. 구조왕으로 선정된 곽대수 경위는 올해 남항파출소 A조 팀장으로 근무하며 바다에 빠진 열두 명의 생명을 구조한 실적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우수부서로 선정된 남항파출소는 영도대교에서 자갈치 시장 일대와 송도 암남공원에 이르는 해역을 관할하는 파출소로 자갈치 일대 유선 안전관리와 연간 육백팔십만 명이 이용하는 송도해수욕장에서 관광객 및 수상 레저 안전관리 등의 임무를 차질 없이 수행했습니다. 특히 같은 기간 인명구조 열다섯 건, 응급환자 대응 다섯 명, 선박화재 진화 두 척 등 스물두 건의 해양사고에 완벽하게 대응한 공이 인정됐습니다. 한편 구조왕에 선발된 곽대수 경위는 부산해양경찰서장 표창과 함께 부산해양경찰 경우회에서 수여받은 상금 오십만 원을 연말을 맞아 관내 소년의 집에 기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